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입니다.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. 두 종류의 사람. 몸이 아프면 의사를 봐야 하는 것은 당연하며 모두가 알고 공감하는 얘기입니다. 그러나 특히 남자분들 중에 병원에 가자고 하면 괜찮다고 우기는 경우가 꽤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남편과 함께 사시는 분들의 고통을 제가 잘 이해합니다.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. 맞습니다. 건강한 사람과 병든 사람 아닙니다. 병 고침 받은 사람과 받아야 할 사람 두 종류입니다. 아담의 범죄 이전에는 한 종류의 사람만 있었습니다. 건강하고 살아있는 사람들. 그러나 아담의 범죄 이후 모든 사람은 죄로 죽었고 한 종류의 사람만 남게 되었습니다. 즉 죽은 사람만 있게 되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죽어있는 모든 사람들이 받아야 할 죄의 형벌을 십자가 위에서 대신 짊어지심으로써 용서가 가능해졌습니다. 그리고 부활하심으로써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. 그 결과 예수님을 믿고 살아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. 건강을 되찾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. 예수님을 믿은 우리가 바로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은 건강을 되찾은 사람입니다. 죄인을 찾아오신 의사 패밀리 닥터를 만났기 때문입니다. 반면 바리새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며 십일조를 바치며 거룩한 삶을 살고 있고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아 마땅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자신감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. 구원을 자기 속에서 발견했습니다. 따라서 자기가 만들어낸 구원입니다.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이 아닙니다. 스스로 속고 있었습니다. 그들은 예수님 말씀에 동의했습니다. 즉 세리와 죄인들은 병든 자이며 자신들은 건강한 자, 따라서 세상에는 건강한 자와 병든 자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, 의인과 죄인이 있다고 확신한 것입니다. 틀렸습니다. 병고침 받은 사람과 받아야 할 사람 두 종류입니다. 아멘. 주님, 허물을 사하시며 저희 죄를 가려주시니 감사합니다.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도록 예수님 안에 넣어주시고 병고침 받게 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로서 난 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